네, 숲세권 전망이 아, 이렇게 딱 안정적으로 딱 보이고 있는 저희가 사랑하는 아르떼 이 차 현장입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홈물리 이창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물리의 박상큐 부장입니다.
능평리 수레실길 안쪽에
네.
열심히 <laughs> 이제 분양 중인 아르떼하임 이 차죠.
<laughs> 네, 수레실길은 세, 세 개 현장이, 예, 있어요.
네네.
많이 없는데 이제
지금 도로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쵸?
도로는 지금 평지에서 그 아스콘을 다시 깔아가지고 어, 깔끔해졌습니다.
네.
네.
중앙선이 생겼어요.
중앙로도 생기고 넓어진 느낌?
<laughs> 네. 중앙선이.
네.
네, 중앙선이 생겨, 그 전봇대랑 이런 거 막 다 밀어서 정비 다 했어요.
네, 맞아요. 네, 정리했습니다.
작년에 일 차 팔 때부터 이제 정리될 거라고 다 말씀드렸죠.
네, 깔끔해졌습니다.
데크길도 연장이 됐고 산책길.
네, 네.
그쵸? 어, 음, 버스 종점까지 다 개선이 됐어요.
맞아요. 많이 좋았어요, 진짜. 네네. 네.
그래서 살짝만 올라오시면 돼요, 여기는. 그쵸?
여기는 경사가 좀 있는데요. 아스콘을 깔면 더 경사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좀 아스콘 깔고 다시 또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아, 위에서부터 A, B, C, D, 여기가 이동, E, F, G는 나갔고 입지, 예, 입주해서 살고 계세요.
네. 이동. 에프지 나갔고, 이동도 나갔죠. 이동도 나갔고, B동도 나갔습니다.
음.
네.
그럼 세 개 계약 가능하네요.
네네네.
올라와 볼까요?
네.
주차는 충분하겠죠, 두 대?
네.
음. 지금 제가 가운데다 떡 주차했는데,
오 미터 팔십. 폭이 오 미터 팔십 나오기 때문에 차 폭이 이 미터 십이에요.
네.
근데 열었을 때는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나오니까 오 미터만, 오 미터 한 오십 정도 나오면 충분히 내리, 열고 내릴 수 있습니다. 문 열었을 때.
차폭이, 차폭이 이 미터 십이나 돼요?
네, 이 미터 십. 차 폭은.
그래요?
네, 이 미터 십 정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이게 메인 현관이에요. 음, 메인 현관 들어오시면은 어, 지금 얘 다 센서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그렇죠?
네, 센서로 지금 쭈르륵 들어왔죠, 지금.
음, 또 벽면도 지금 다 와이드 롱 스타일, 음, 화이트 크림.
네. 네. 맞습니다.
음, 색깔이 조금 더 진해졌죠?
네네.
발수 코팅 한번 해, 해드렸어요.
네.
음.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계단 밑 창고.
네. 근데 저는 이 방화문 한번 설명 다시 드리고 싶은 게 세 겹이에요. 그리고 지문인식, 어, 당연히 있고, 방화문이 튼튼합니다. 묵직해요. 진짜 묵직합니다. 이렇게. 어우, 묵직하고요. 방화문이 비싸요. 생각보다 이게. 좋은 거 쓰셨어요.
네.
보통 방화문 보통 한 이백오십인데 이건 한 사백짜리 좋은 거 쓰셨습니다.
네.
단열 잘 됩니다. 네.
가스켓이 여기도 두 개 달렸고 여기도 하나 달렸고.
네네.
음.
그래서 방화문은 제가 자랑하고 싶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좋은 거는 설명드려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하고 이렇게 선반 세 개, 뭐 높낮이 조절 가능한 선반 설치가 돼 있고, 네.
선반. 네. 네. 센서등 들어가는데 아직 안 들어갔고, 여기 안에 깊이 수납됩니다.
자, 오, 이렇게 딱 이제 다 되니까 안정감 있게.
쭈르륵 다 들어오죠?
네.
신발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에 상부 수납까지 다 가능하시고, 그 이쁜 스툴 같은 거 하나 놓으셔서 이제, 음, 네.
네. 네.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놓으시면, 지금 팀장님 뒤쪽으로. 네.
음.
그리고 여기서 앉아서 신을 수 있는 거죠. 네.
어, 그러네요.
네, 의자, 스툴 놓으면. 네.
음, 하고 위에다 놓을 때 밟고 올라가시면 되시고, 이쪽 칸이 요렇게, 음, 회전 이쪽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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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로 회전이 되기 때문에 수납이 두 배로 될 수 있는 신발장입니다.
그쵸.
네.
다섯 칸이지만 한 여덟 칸 느낌, 위에 것까지.
위에까지 하면은 두 개씩 두 개씩이니까 열두 칸이에요.
네.
그러니까 충분히 넓게 쓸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얘는 그냥 일반.
네. 그리고 똑같은 방화문이 여기 현관문하고. 그러니까 차고지를 저렇게 개방했을 때 겨울에도 난방이 단열이 된다는 거죠, 이게.
그럼요.
일반 그냥 철문만 일반 하면은 단열이 안 되니까.
네네. 보완도 되고.
뭐 요거 비싼데도 이렇게 두 개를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강조, 강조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 현관 올라가는 겁니다. 바로 주차장에서. 자, 계단 난간도 되게 안정적이고 나무로 이렇게 손잡이 해놔가지고 폭도 넓고, 네.
네. 시, 음. 이제 실리콘만 금요일날 와서 쏠 거예요.
네, 거의 완성, 완성. 네. 실리콘하고 뭐 이제 마무리 이 정도만 하면 음. 완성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바닥이 포세린 타일, 근데 한번 코팅되어 있는 거고 줄눈 시공까지 다 넣어드렸고, 일괄 소등 스위치가 또 따로 있어요.
네. 포세린 타일. 네. 네. 네, 깔끔하죠. 터치. 네. 네.
터치식으로 홈 아이오티 기능 뭐 당연히 되고, 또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중문. 네. 중문까지 깔끔하게.
음.
근데 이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 이 공간을 입주하신 분들을 보니까 책장을 놓거나 수납장을 또 짜서 넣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또 테이블을 놔서 뭐 쓰거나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음. 여기 침대 놓고 부장님 방 하나 만들어 드려도 되겠다.
아, 그렇던데 여기 밑에 고양이 많이 키우시는 어머님은 여기가 고양이 식당이에요.
네, <laughs> 계단, 계단실에. <laughs> 어? 아, 여기 캣타워.
고양이 식당.
아, 고양이 식당?
<laughs> 네.
어, 어 여기다 캣타워 해놔도 되겠는데?
캣타워 해야 되고 여기다가 쭈루루 기역자로 고양이들이 밥을 먹어요.
어. 아,
<laughs>
밥그릇이 그럼 열일곱 개 있어요?
열두 개가 있어요.
밥그릇이 열두 개가 있어요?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네.
어, 이제 씨씨티비 다 들어오네요.
네, 씨씨티비 여섯 대.
여섯 대.
네.
현관 입구서부터 해서 뭐 테라스 사면하고 주차장까지.
네. 주차장. 네.
누가 또 따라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입구부터 사이드까지 다 싹.
음.
육 채널.
음.
육 채널이에요. 네.
음. 드렸고, 화장실.
네.
아, 화이트. 깔끔하네요.
아, 그쵸.
음, 거울 프레임까지 화이트, all 화이트.
이거죠, 이거. 아, 개인적으로 블랙이 낫나요? 화이트가 낫나요?
저는 두 개 다 좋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위에는 블랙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따 블랙은 또 한번 느낌 보시고, 환기창, 환풍기, 샤워 공간, 어, 충분해요.
음. 음. 음.
와, 넓고요. 샤워 파티션도 이 정도 나와야 물이 안 튀어요.
그럼요.
네. 그리고 턱도 이렇게 샤워 공간 턱이 있고, 그 다음에 세면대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또 밑에 하부장.
샤워 파티션에 뭐 필름 같은 걸로 약간 이제 불투명 요런 그런 거 하시, 해주시는데 그게 나중에 때 타면 보기 안 좋더라고요.
네. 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아예 이렇게 투명으로 하시고, 얼룩지는 거 싫으시면 이제 대건이한테 네, 나노 코팅 한번 시공 받으셔도 좋고,
네. 음. 어, 나노 코팅. 나노, 지금 나노 코팅 안 된 건데 되면 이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깨끗하게. 네.
잘 닦이고.
네.
음, 알겠습니다.
물때가 안 껴요. 네, 이어서. 네.
음, 공용욕실 일 층에 공용욕실 하나 보여드렸고, 음.
네. 네. 쭈루룩. 와, 역시 줄눈 시공이 되니까 청소까지 되니까 더 깔끔합니다.
얘가 일 층 바닥이 공, 그 공구상 스물아홉 평 정도 나와요.
네. 네, 맞습니다.
확, 확장까지.
네. 근데 더 넓어 보여요. <laughs> 다른 데보다. 거실하고 주방이 상당히 넓거든요. 일단 재보시면은 길이가 나오는데 사 미터 사십.
사 미터 사십육. 요건 좀 보통 사이즈, 뭐 흔한 사이즈인데 요 길이가 육 미터 사십이에요.
네. 요 길이가. 근데 여기 폭이 칠십 센티미터를 먹었기 때문에 칠십칠 미터가 넘는 거예요.
음. 그, 그러네요. 거의 칠 미터 되는 거예요.
네, 칠 미터가 되는 거예요. 네.
시스템 에어컨도 총 여섯 대 넣어드렸고, 저희 사, 삼 차는 일곱 대까지 넣으려고 사장님 생각하시더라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 네.
어. 그리고 실링팬 달렸네요.
엘지 실링팬. 엘지 거. 네, 달았어요.
어? 커버를 안 씌우고 가셨네? 요거 커버는 씌워드리겠죠?
그러게요. 네네. 아직 커버는 안 달았어요. 네.
왜 커버만 빼놓고 하셨지?
급했나봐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달면 되죠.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수납장이 하나, 둘, 셋 띄고 네 칸.
네. 거실에 이렇게 또 수납장에 이게 또 스타일러까지.
음, 요거 색상 고르실 수 있어요. 음, 근데, 음, 근데 얘는 이게 이 색깔 베이지 색깔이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초록색도 있습니다. 저는 요게 더 개인적으로 이쁩니다. 네. 다섯 칸짜리 스타일러.
다섯 칸짜리. 여기 바지걸이도 있네요.
네. 네네. 근데 보통 스타일러를 어, 드레스룸에 넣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외출하고 돌아올 때 제일 옷 많이 벗는 데가 사실은 거실에서도 벗거든요. 외투를.
가족, 가족들이 또 다 쓸 수 있잖아요.
네, 다 같이 쓸 수 있고. 그래서 여기 수납장을 지금 칸이 돼 있는데 이 칸칸이 있는 거를 빼가지고 옷과 옷봉을 걸면 음.
옷봉
옷을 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스타일러에서 자, 한 거를 여기다 걸어 놓으면 됩니다.
좋네요.
네.
하고 바로 오른쪽에 이런 확장해서 나중에 쓰시기 좋은 공간이죠.
그쵸.
그냥 데크만 깔고 그냥 야외로 쓰셔도 좋고.
네, 여기 지금 이제 철제를 이렇게 트-, 프레임을 잘라고 갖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프레임 짜서 위에 합성 데크나 아니면은 현무암 데크 깔아도 돼요. 네, 현무암 타일. 저는 개인적으로 현무암 타일이 더 좋더라고요.
정말
네네. 근데 뭐 그거는 호불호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네, 깔면 돼요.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 창호 설치를 해드렸고, 간접 조명 쭉 다 해드렸고, 얘는 이제 단열 삼중 폴딩 도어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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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근데 얘는 나중에 따로 이제 그 방충망 설치를 하셔야 돼요.
네. 그쵸.
자바라식으로 나오는 게 있고,
삼중 폴딩 도어는 방충망이 잘 기본으로 안 돼 있고 이중 폴, 그러니까 이중 유리로 된 폴딩 도어는 일체형이 있긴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앞에 혹시라도 이제 썬룸 하시게 되시면은 그쪽에다 이제 방충망 설치하셔도 되고.
네. 그쵸. 여기 필요 없어지는 거죠, 또.
음.
그래서 일단은 안 달려 있습니다.
아, 유리도 깨끗하게. 네.
어제 청소했으니까.
아, 깨끗합니다.
<laughs> 네, 이 상태 유지해야죠.
바닥은 여기는 당연히 합성 데크를 깔고 저 이 미터 정도 깔고 저 바깥에서부터는 조경과 잔디를 깔겠죠.
네.
디딤석이랑 이걸 깝니다. 네. 원하시는 대로 이것도 해드립니다.
음, 시공하기 전에 계약하시면은 뭐 일부 수정 가능하시고,
네. 네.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전망이 나와요. 이쪽으로도 전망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저쪽으로 나가서 마당에서 보면 사실 되게 안정적이에요. 네. 지금은 못 나가는데 젖어 있어서. 그리고 이쪽 아트, 아트월.
음, 벽면도 이제 무매지로 대형 타일 아트월 만들어 드렸고, 사구 콘센트에 통신 단자함하고 다 들어가 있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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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마트 홈 IoT 되는 코맥스 월 패드 화이트 음.
네. 요것도 조명부터 다 됩니다. 조절이.
여기는 지열난방
지열난방. 네.
보일러 조절기 달릴 거고, 음, 스위치 잘 들어가 있죠?
네. 네.
아, 그것도 아르떼의 자랑, 주방.
이야, 역시 또 청소되니까 동과장이 출동해야겠네요.
네. 네.
코팅하러. <laughs> 네.
어, 요 상판도 코팅을 해드릴 거예요.
네네.
요거까지는.
네.
하고 조, 어, 조명, 요 전구만 바뀌었는데도 더 화려하고 더 밝아졌네요.
아르떼는 기본으로 해드립니다.
그쵸?
네네.
엘이디 전구를 더 좋은 걸 껴드렸어요.
요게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조명이, 전구가. 딴 건 그대로인데 전구가 이게 좀 작은 거거든요.
네네.
여기는 더 밝고 큰 걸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네네. 식탁 놓으시, 육인용 식탁 놓으시고 나중에 이거 좀 내리셔도 돼요.
네.
너무 높게 달려 있다고 이제 생각되시면은.
그쵸. 걸릴까봐 좀 높게 달아놨어요, 지금은.
또 여기에도 이제 랜선이 있어서 여기다 티비 거셔도 돼요.
네. 벽걸이 티비.
네네.
한 사십 인치 달면 되겠죠?
음, 주방도 따로 이제 보일러 조절 장치 달아 드릴 거고, 이제 여기서도 이제 입출입이 가능해요.
네. 네.
일 차 때는 픽스창이었잖아요.
맞아요. 네, 고정창이었는데 여기는 나갈 수 있게끔. 왜냐? 여기를 나갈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쪽문을 냈잖아요.
네네.
이게 여기 쪽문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평지처럼 만들 거예요. 지금 거의 평평하게 많이 만들었죠. 더 만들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뭐로 쓸까요? 맹지인데.
네? 남의 땅이잖아요.
맹지예요. 근데 들어올 길이 없어요.
남의 땅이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나가서 텃밭으로 써도 돼요.
네. 그래요?
대신 여기는 점거는 안 돼요.
음.
뭐 설치나 이런 건 안 돼요.
점유, 점유는 안 되고.
그러니까 점유는 안 돼요. 왜냐면 점유하면 남의 땅에다 점유하면 안 되죠, 당연히.
뭐라 하시죠? <laughs> 네.
근데 텃밭 가, 가 쓰는 거는 어차피 들어올 사람 없으니까 뭐 씹어 먹는 거 가지고 가지고 뭐라는 안 하잖아요.
네. 네.
음. 아니 뽑아버리면 되니까 뭐라고 하면. <laughs> 그러니까 텃밭 쓰면 됩니다, 여기는.
네.
네. 구역만 나눠서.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주방 공간.
네.
음.
와, 주방은 삼 단계예요, 삼 단계. 여기는 개수대, 저쪽은 붙박이장과 냉장고 자리, 가운데는 아일랜드 식탁.
이 구조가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저도 수납도 제일 많이 되고, 그리고 공간도 활용이 제일 좋습니다.
조리 공간 얼마나 많아요.
조리 공간도 엄청 넓고.
<laughs> 네.
네.
한 여기 세 명, 네 명이 동시에 막 조리하셔도 돼요. 그쵸?
네.
명절날 다 모여서.
맞아요. 근데 저번에 제 이제 손님 모시고 왔는데 <laughs> 주방이 작다고.
아니, 작, 작을 수도 있죠.
<laughs> 그러니까 엄청, 엄청 큰 걸 원하셨나 봐요.
<laughs> 네, 그 사모님은 더 큰 집에 사셨나 보죠. 네.
네.
음, 여기 설명드릴 게 많으니까 하나씩 보죠.
아, 근데 이게 작지는 않아요.
응?
진짜 제가, 제가 사십 평, 사십삼 평짜리 아파트 사는데도 이 주방 이거보다 저 반밖에 안 됩니다. 이거의 반. 네.
알겠습니다.
도어는 이제 여기는 다 이제 도장 도어로 다 바뀌었고, 음.
네. 네.
하고 이제 상판도 이제 인조 대리석 설치해 드렸고요.
네. 그쵸.
여기서부터 이제 식기세척기, 밥, 음, 밥통 자리, 음, 사각 싱크볼 들어갈 거고, 음식물 분쇄 처리기가 들어갔네요.
네. 에스케이. 네. 분쇄기 아직 들어갔어요.
네, 설치해 드렸어요.
저번에는 없었어요.
네네.
이번에 들어갔어요.
음, 설명서까지 다 들어, 다 놔드렸고,
네, 다 설치. 발로 밟으면 돌아갑니다. 네, 그냥 내려보내면 돼요.
네. 음.
네.
후드가 왜 이렇게 크죠?
네. 후드가 이게 오븐형 일체형 후드인데 오븐에 넣고 냄새나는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생선구이, 바베큐, 스테이크 이런 것들을.
그렇죠. 바로 빨려 나가는 거예요.
네, 바로 후드 연결돼 있으니까.
그렇죠? 어, 뭐 냄새가 셀 구멍이 없어요.
네네.
어, 생선구이, 바베큐, 스테이크, 양념구이, 뭐 수동, 뭐 다, 다기능 네.
네. 네. 네네네.
설치가 돼 있고, 바뀌었네요?
네.
엘지 제품인데요?
어우, 이게 그 전에 거보다 훨씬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네.
벌써 보면은 판이, 유리판이 벌써, 예, 고급스러워요.
미로. 거울 같은데요? 네. 약간, 약간 보랏빛도 나고, 네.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네.
디오스.
그래서 디오스, 띵큐, 띵큐. 네.
그 서랍도 레일, 레일도 다 블룸, 음, 블룸 레일 다 사용해 주셨고, 음.
네. 네, 블룸. 블룸 레일도. 사장님 또 싸구려 안 쓰시잖아요. 네.
그 양념통 장이 넓네요.
네.
딴 데는 요거 반절만 하잖아요.
어, 여기도 보시면은 보라색으로 판도 되셨어.
<laughs> 넓게 돼 있고, 얘도 보라색이네. 네.
어, 부들부들해요. 네.
음. 쏙 넣고, 반대쪽으로 어, 여기 키 큰 장이 하나, 둘, 셋, 네 칸에 이렇게 김치 냉장고랑 이렇게 양문형 원도어짜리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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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안 됐네요, 아직도.
네.
불 켜져야 되는데.
원도어짜리예요.
네.
이렇게 톡톡 치면 불 켜지더라고요.
네. 네, 투도어짜리예요.
하고 이쪽으로 이제 따로 또 있어요.
네.
<laughs> 그렇죠?
네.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대.
진짜 옵션 많죠? 네.
네. 뭐 주방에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다 넣었어요.
다 들어갔다고 보셔야 됩니다.
음, 없는 게 뭐, 뭐가 있을까요?
뭐 없는 게 뭘까요?
없는 거?
에어프라이기? 그거는 사시면 되죠. 싸요.
음, 뭐 푸스전?
<laughs> 네.
뭐 푸스전 그것도 설치하시면은 되고, 아, 에어컨도 에어컨 총 여섯 대라고 말씀드렸죠?
푸스전? 아, 푸스전 설치하시면 되죠. 네. 네, 따로. 네.
네. 여기는 다용도실.
네네.
음. 이렇게 넓어요. 그렇죠? <laughs> 네.
아, 다용도실이 차 있잖아요.
자요? 놓고 왔어요.
놓고 있어요? <laughs> 네.
네.
거의 이 미터 폭.
음, 여기 아니 일 미터 칠십 정도?
이 미터 칠십?
네, 일 미터 칠십에 한 삼 미터 팔십 정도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세탁기, 건조기까지 다 엘지 제품을 넣어드렸고, 이 가전 옵션만 그 천사백, 천이백, 그쵸?
네. 천사백 정도. 네. 그 정도 나오고, 세탁기도 지금 십육 킬로그램 건조기에 십팔 킬로그램 세탁기거든요.
충분하죠?
근데 작다고 생각하신 분은 이십일 킬로그램로 업그레이드 되는데 추가금 들어갑니다.
아, 그쵸?
네, 그렇게 한 집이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세탁기 옆으로 세탁, 세탁물 있잖아요.
네.
그거 짜면 됩니다. 네, 그거는 추가적으로 짜면 돼요.
핑크색 이쁜데요?
아, 핑크색 제가 선택했잖아요. 인디안 핑크.
네.
핑크 좋아요.
일 등급.
네.
뭐 일 층에 또 방이 있어요.
네, 일 층에 방이 있어요. 그래야 삼십 평이죠.
네. 그래서 조명도 이렇게 레일 조명 해드렸어요.
네.
이거 빼, 빼시고 다른 거 이쁜 것으로 바꾸셔도 돼요.
네네. 그쵸. 네, 네.
추가로. 음.
괜찮네요.
네, 방 크기도 그때 재봤지만 삼 미터 사십에 삼 미터 십, 뭐 충분하게 쓸 수 있는 큰 방입니다.
네. 일 층은 다 보여드렸고 이제 위로 올라가 볼게요.
네, 일 층 지금 와, 일 층만 보는데도 한참 걸렸습니다. 네,
설명드릴 게 많아요.
너무 많아서 옵션이 많다 보니까.
<laughs> 네. 네.
네. 근데도 지금 이 분양가는 야, 우리가 선방을 많이 했어요. 네.
싸진 게 아니에요. 주변이 오른 거예요.
<laughs> 그죠?
네.
지금 팔억대에 이런 옵션으로 이렇게 넓은 집을 보실 수 있는 현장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네. 이제 이 층 올라오시면은 여기 이제 헤링본 마루 깔아드렸고 이렇게 터치식으로.
이 층부터 바뀌었죠, 바닥이. 네, 강마루. 색깔이 변해요, 또.
네. 어?
더, 어, 화장대 나와도 되죠.
여기 화장대 놓을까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또 옷 한번 이렇게 옷매무새 한번 보고 또 거울 한번 보는 거죠.
네. 네네.
네.
어, 위에서 내려오면서 보고 내려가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음.
여기다 옆에 또 수-, 수납장 설치하셔도 되고.
네. 여기도 삼연동 중문 달려있고,
네, 계단실에서 뺏기는 열 손실을 없애기 위해서 중문을 설치한 거예요, 층마다.
쪽은 타일은 똑같은데 어, 장 색깔이 이제 블랙으로 바뀌었죠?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White and black.
네.
어떤 게 낫냐? 둘 다 좋다.
네.
그렇죠? 또 느낌이 다르죠? 네.
네, 거기에 포인트로 골드 수전까지.
네. 그러니까 블랙이다 보니까 좀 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느낌을 골드로 수전, 그리고 블랙으로 통일되게 깔끔합니다.
네네. 네. 그리고 돌아 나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부부만의 음, 멀티룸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그쵸. 네.
그쵸?
일 층까지 내려가기엔 또 힘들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보조 주방이 있는 거죠. 네.
여기 원형 테이블 하나 놓으시면 되겠네요.
그쵸. 원형 테이블이 딱 있고, 네.
그쵸? 음, 여기다 이제 수납하시고 라면 같은 거, 뭐 안주 같은 거 간단한 거 해서 음, 설거지 하시면 되시고, 냉장고죠.
간단한 요리. 네. 간단한 설거지. 네. 이거 뭐예요? 아, 냉장고 이렇게 주고 또 밑에 냉동고까지.
네. 음, 냉동고.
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간단하게 물 같은 거 드실 수 있게끔 냉장고가 추가로 있는 겁니다.
네.
이런 것들 옵션이 최고잖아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또 통창으로 또 전망, 전망.
음, 이쪽에 화분 따인데 그래도 굳이 화분 안 놓으셔도 앞에가 이렇게 저렇게 초록초록 하니까 네, 키우셔도 되고.
네. 근데 화분 키우고 싶으면은 화분 뭐 항아리 있으시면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laughs> 네.
네.
항아리.
아니면, 아니면 뭐 다른 용도로 여기도, 네, 여기 테라스가 있어요 또.
테라스.
여기 테라스가 있어서 여기에 어닝을 하시거나 파라솔 놔도 되고 이렇게 전망이 좋은.
음, 바닥도 이제 석재 데크로 다 깔아주셨고 펜스 잘 시공돼 있고, 여기 실외기
네, 네네, 네. 저쪽으로 걸었어요, 벽으로.
밖으로 나가 도망 나갔네요.
왜 밖으로 놨는지 아세요? 이 공간 활용하라고.
그쵸. 뜨거운 바람도 바깥으로 나가고.
야, 이거 사실 조그만 건데 진짜 큰 세심한 배려입니다.
네네.
왜냐면 여기 실외기 있어봐요. 테라스 여기 이쪽, 이쪽면 못 쓰는 거예요. 더 뜨거운 바람 때문에.
그쵸.
근데 저쪽으로 뺐어요.
바깥으로 걸어드리고, 네, 벽등까지 다 달아드렸고,
빼고 공간 활용. 네. 그래서 이쪽에 폴딩 도어예요 또. 그래서 네, 다 열립니다.
방수 콘센트도 있고,
네. 활짝 열면 날씨 좋은 날은 개방감이 있어서 너무 좋죠. 네.
여기가 이제 안방.
네.
안방도 야, 작지 않아요.
안방 요 정도 사이즈는 돼야죠.
그렇습니다.
<laughs> 그쵸?
안방 거의 오 미터 오십 정도 길이 나오고 폭은 한 삼 미터 사십 정도 나옵니다.
네. 전망도 훌륭하고.
야, 전망은 원래 창은 여기였어요.
그쵸?
근데 앞에 집이 보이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빼야죠.
네네. 네.
이쪽 전망이 나오는데 전망을 뺐습니다. 네. 침대는 저쪽으로 놓으면 되고 서, 서쪽 서향, 동향이에요. 네.
<laughs> 아쉽지 않은 드레스로.
아, 이거는 드레스룸은 요 정도는 돼야 된다 라는 표준이죠.
네.
네.
붙박이장 쭉 넣어드리고 시스템장 넣어드리고.
네. 이게 돼야 이쁜데 이건 또 원하는 대로 넣어주기 때문에 아직 설치 안 했어요.
네.
아직.
이쪽으로 이제 화장대 들어갈 거고, 음, 콘센트 벽면으로.
네, 여기 화장대 들어갑니다.
네, 저번, 음, 저번에 요 밑으로 됐었는데 이번에 올렸어요.
드, 드라이 할 수 있게끔. 네. 네. 쓰기 편하게.
네.
이거, 이거 우리 의견이 발견, 반영된 거잖아요.
그리고 안방, 욕실.
야, 블링 블링 합니다. 욕실이 은은한 조명과 그리고 욕조가 계단식으로 편하게 올라갈 수 있고 딱 앉으면 숲전망.
네.
이 반신욕하면서 나무 보면서. 여기 그리고 뭐 볼 일 없으니까 블라인드 안 해도 돼요.
그쵸.
위에는 불투명으로 했어요. 환기창.
네네. 볼 사람이 없죠?
네.
말씀드렸다시피 앞에는 맹지예요.
네네. 사람이 올 일 없어요 거의.
네.
네. 그리고 세면대 이쁘고, 아, 이쁘죠 블링블링.
여기는 white and gold.
네.
음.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음, 시월까지 다.
네.
네.
그리고 미닫이문도 이렇게 깔끔하게 투명하게, 불투명하게.
브론즈.
네. 이렇게 딱 구분해서 드레스룸을 만들었습니다.
네.
완벽하죠?
네.
구조? <laughs> 아, 너무 자랑만 하나? <laughs> 네.
아,
자, 이 층 인터폰. 네.
아. 지금 요, 요 문틀에 타카 자국 하나도 없잖아요.
네.
몰딩에도 타카 자국 하나도 없고,
네, 여기 시공 후에 다시 작업을 한 겁니다.
애, 애는 도장한 거고, 애는 다 필름 씌워드린 거예요.
네. 네, 필름.
몰딩 다.
타카 후에 시공을 한 거죠.
네.
네.
네네. 그 작은 방.
네.
이 정도면 자녀분, 성인 자녀분 충분히 쓰세요. 그쵸?
이거 작다 그러면 안 되죠. 이 방.
네.
이 방 지금 거의 어, 사 미터 육십, 칠, 팔십에 거의 폭은 또 사 미터 육십 나오니까 큰 방이에요.
음. 따, 다른 현장 거의 뭐 안방 사이즈 나오는 집이에요.
네. 붙박이장 하시면 충분하고요. 네.
여기 다 통창이고 화분 따위 다 들어갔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의 통창.
창문마다 다 초록색이네요.
네.
네.
왜냐면 습전망 보게끔 만들어 놨어요. 네.
거실 앞에만 이제 벽에 갈아져 있고 딴 데는 다 트여 있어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죠. 향 때문에 남향을 봐야 되니까. 자, 이제 마지막 삼 층. 다락방인데 공간 활용이 좋은 삼 층입니다. 중간중간에 계단실에도 다 환기창이 있고요. 여기 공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슬라이딩.
저는 이 공간도. 계단에서 한번 넓게 올라가서 편하게 올라갈 수 있는 느낌.
슬라이딩 포켓으로 설치를 해드렸고, 음.
네. 요, 요 공간 많이 남잖아요?
네.
뭐 해야 되겠어요?
장 짰죠?
장 짜야죠.
네.
수납 공간 짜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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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돌아서 이렇게 또 수납 공간.
밑에 다 수납.
네.
이 안쪽에 또 선반 해드렸어요.
네, 이 안쪽도 수납장 짜셔도 되지만 기본 선반으로 깔끔하게.
음.
야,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층고도, 네, 층고도 괜찮고, 월패드는 이 층에도 있었어요.
수납도 되고. 네. 층마다 있어요. 층마다.
네네.
온도 조절 장치도 있고.
그 여기는 이제 침실이나 작업실, 뭐 창고, 창고로 쓰셔도 되고, 네, 침실로 쓰셔도 되고, 네.
네. 아, 방. 아, 방을 써도 되죠. 완벽하게. 네. 네네. 저상 일 층에 놓고. 여기도 보일러 다 들어올 수 있으니까 네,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네네.
방문도 다 돼 있습니다. 완벽하게 문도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삼 층까지는, 삼 층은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 공간들이 상당히 넓게 쓸 수 있습니다. 네. 자, 여기 이 문도 삼 층 문도 폴딩 도어로 다 열 수 있어요.
운동 저기서 하시면 돼요.
네.
그쵸? 어, 헬스장 다니, 헬스장 안 끊으시고 <laughs> 저기서, 예, 애들 놀고 있는 것도 다 보실 수도 있고.
아이들 놀고 있죠, 지금? 네. 네, 네.
음.
이렇게 숲 전망이 딱 보이고, 남향, 정남향이고, 양쪽으로 이렇게 다 전망이 나오는.
어, 삼 층 테라스가 제일 좋네요.
아, 삼 층 테라스, 저는 삼 층을 가지겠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서로 삼 층 쓰려고 하실 것 같아.
왜냐면 독립적이야.
네.
여기는 진짜 나만의 공간이야.
음, 여기도 이제 석재 타일이고 수도랑 전기 다 나와 있고요.
네. 네네.
방수 콘센트 위에는 이제 스페니쉬 기와로 마감해드렸어요.
네. 네네.
음. 아.
아, 좋습니다. 새소리 나면서, 물소리 나면서, 맑은 공기가, 이게 전, 전원택이죠.
음.
네.
아르떼하임 이 차.
네.
음. 이제 금요일 날은 이제 실리콘 싸서 안 되고 주말에 나오셔서 이제 네, 다 완벽하게 돼 있는 집을 이제 보실 수 있는, 이제 또 며칠 아- 이것도 계약돼 버리면은 못 봐요.
네. 네. 영상 편집해서 주말에 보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못 봐요.
그렇죠?
또 계약한 집은 보지 못하게 하니까.
음.
그래도 볼 수 있게끔 최대한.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도 관심 있으시면은 바로 연락 주세요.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각 층마다 테라스 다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는 잔디마당이 있고, 이렇게 층층이 공간 활용을 잘 할 수 있고 수납 공간도 많이 할 수 있는, 그리고 단열이면 단열, 구조면 구조, 옵션이면 옵션, 어, 그리고 가격 분양가가 팔억대라는 거, 이 가성비 좋은, 어, 현장 아닐까요? 저희 홈물리에가 저희 현장이라서가 아니라 진짜 현실적으로 강추드릴 만한 현장입니다. 네, 이 현장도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홈물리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